자, 여러분들 드디어 올스타 타워 디펜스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가장 먼저 어떤 것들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배너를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스타더스트 배너가 추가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스쿠나가 이렇게 스타더스트로 나왔습니다. 스쿠나 배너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고조 캐릭터와 함께 페인 캐릭터가 같이 나오는 배너이고요. 다음으로는 베지터의 배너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베지터의 배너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게 기존의 베지터 칠성 캐릭터를 만든 다음에 한 번 더 진화를 시키면 드디어 자의식으로 진화가 가능하고요. 기존의 베지터 칠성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진화가 가능하니까요. 이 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배너에서는 극이오공과 함께 토포 캐릭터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카타쿠리와 쿠우라 그리고 디아블로의 모습이 있는 배너가 추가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페이탄 캐릭터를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이치고와 루피 그리고 요루이치 캐릭터가 있는 배너가 추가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서 마다라 캐릭터를 다시 뽑을 수가 있으니까요. 마다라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배너를 통해서 마다라 캐릭터를 꼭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노하나의 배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구십 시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노하나 배너에는 멜리오다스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시면 멜리오다스 캐릭터를 먼저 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규 코드를 알려드릴 텐데요. 이번에는 신규 코드가 총 두 종류입니다. 각각의 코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백이십 개의 스타더스트와 함께 구천 개의 보석을 주는데요. 코드가 두 개니까 총 사백사십 개의 스타더스트와 함께 만 팔천 개의 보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코드를 사용하는 조건은 레벨이 오십 레벨 이상이어야 하고 하나의 코드는 게임에 오 분 이상 접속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의 코드는 십 분 이상 접속을 하시면 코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드는 고정 댓글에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복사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신규 배너 캐릭터가 총 네 종류가 추가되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Y 배너 캐릭터와 Z 배너 캐릭터 이렇게 나눠져서 총 네 종류가 추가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히에이 육성 캐릭터가 드디어 진화가 가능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우선 히에이 육성 캐릭터는 총 세 마리가 있어야 진화가 가능하니까요.
오성 히에이를 진화시켜서 육성으로 만드셔도 되고 배너에서도 히에이 육성 캐릭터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세 마리를 뽑으셔서 진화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히에이 진화 토큰은 건틀렛 상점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토큰을 얻으시려면 건틀렛 상점을 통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규 레이드가 총 일곱 종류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레이드에 들어가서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레이드가 총 일곱 가지의 레이드가 새로 추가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드디어 타워 모드가 초기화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타워 모드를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초기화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타더스트가 부족하신 분들은 타워 모드를 클리어하셔서 원하시는 캐릭터를 꼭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별패스 캐릭터가 드디어 수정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별패스 일 레벨 캐릭터가 드디어 진화가 가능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진화 버튼을 눌러보면 토너먼트 에버 토큰을 사용하여서 이렇게 진화를 못하게 막아놨었는데 이번에는 진화가 가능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별패스 팔십 레벨 캐릭터 또한 장착이 가능하게 변경이 되었는데요. 별패스 캐릭터를 비롯해서 나머지 신규 캐릭터의 자세한 리뷰는 잠시 뒤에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